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진정한 힐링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고속화도로 나들목이 가까워 도심과의 접근성이 높고요. 마을 안쪽에 위치하면서 세련된 외관과 잘 관리된 주택의 내부로 깔끔함이 배가 되었는데요. 유난히 많은 창호와 남향 배치 시공으로 햇살 가득한 해당 주택에 대해 알아봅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패러글라이딩의 성지죠. 경각산입니다. BTS 멤버들이 패러글라이딩을 즐겼던 바로 그곳이기도 한데요. 그 경각산 아래 완주군 구이면 덕천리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방스풍의 기와와 아이보리 계열의 뽀얌이 세련됨을 보여주는 2층의 단독주택입니다. 뭔가 알토란 같은 알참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큼직큼직한 창호와 벽면 확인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지붕의 모습도 확인할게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좀 더 높게 올라가 항공 영상으로 주변의 경관 살펴봅니다. 멀리 구이 저수지도 보여지네요. 마을 가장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 외부의 방해 없이 온전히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인데요. 주변으로는 잘 가꾸어진 정원이 펼쳐져 있고 직접 채소를 키울 수 있는 텃밭까지 마련되어 있어 전원 생활의 로망을 모두 실현할 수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요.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부터 파악해 보겠습니다. 한 필지의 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 면적 730제곱 221평이고요. 길다랗게 나만의 출입구가 마련되어 있어 그곳에 태양광을 설치를 하였고요. 지붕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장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높낮이를 두어 정원과 주택이 자리하고 있었고요. 지금 보시는 녹색선의 모양대로 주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연면적은요, 144.64제곱 43.7평으로 1층은 101.27제곱 30.6평, 방이 2개와 욕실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은 43.37제곱 13.1평으로 방 2개와 욕실 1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옆에 조그만 테라스가 있습니다.
드디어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대문에서 바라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가까이서 보니까 잘 가꾸어진 잔디가 예쁘기까지 합니다. 대문 밖에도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대문 안에도 주차 공간이 여유 있게 있네요. 현관 앞에서 바라본 정원입니다. 삼연동 중문과 키 큰 신발장이 있는 현관입니다. 중문을 열어서 딱 보여지는 부분이 계단 및 창고와 계단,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 보여집니다. 우측으로 이동하면 거실과 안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주방과 작은 방이 있는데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뒤편으로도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하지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에서 바라본 바깥 세상의 풍경입니다. 안방 문에서 바라본 거실과 복도 그리고 주방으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요, 포베이의 구조를 완벽하게 실현했고요. 화장실, 창고 등이 북향으로 있으면서 거실, 작은 방, 안방, 그리고 다이닝 룸은 남향으로 배치해 채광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계단 및 창고의 모습으로 집안의 자질구레한 모든 곳이 이곳에 있을 듯 합니다. 공용 화장실인데요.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현 주택의 모든 화장실엔 천장을 편백나무 시공해서요. 냄새와 곰팡이를 잡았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들어서니 편백향이 살짝 풍기고 있었습니다.
화장실 앞 붙박이 장이 시공되어 있는 작은 방의 모습인데요. 면적이 작아서 가끔 이용할 수 있는 게스트룸 혹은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아 보일 듯 했습니다. 남쪽과 서쪽 방향으로 난 창호에서 쏟아지는 햇살이 예술인 주방입니다. 싱크대 쪽에서 바라본 다이닝 룸의 모습이고요. 식탁 쪽에서 바라본 싱크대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제가 촬영한 시간이 오후 5시쯤이었는데요. 기막힌 view를 감상하며 햇살 샤워를 했습니다. 싱크대 맞은편 다용도실의 모습이고요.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니까 <laughs> 땅에 숨겨져 있는 장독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향해 볼게요. 영상에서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시지요? <laughs> 촬영하는 맛이 나는 집이었습니다. 2층에서 절 처음 맞이한 건 테라스에 마련된 벤치프레스였는데요. 테라스에 열린 view는 선물이었습니다. 진심 미친 하늘 맞지요? 테라스 앞에서 바라본 2층의 구조입니다. 화장실과 작은 방이 마주보고 있고 그 안쪽에 또 하나의 방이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요. 그 첫 번째 욕실 앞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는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 뒤쪽에 자리한 역시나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마지막 2층에 또 하나의 방입니다. 역시나 멋진 view를 선사하고요. 이번엔 주택 밖으로 나가서 주택의 외부 확인해 봅니다. 텃밭에서 수확한 싱싱한 채소며 야채로 맛있는 식사가 가능해 보이고요. 줄 맞춰져 심어놓은 텃밭의 모습이 있네요. 고추가 심어져 있는 것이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네요. 주택 뒤편의 모습입니다. 잘 정비된 배수구의 모습도 인상적이지요.
끝부분에 위치한 창고이고요. 마지막 보일러입니다. 귀뚜라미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깔끔한 실외만큼 잘 정리된 실내의 모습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전원주택이지만 아파트의 편리함과 전원주택의 노망을 적절히 잘 배합한 주택이었습니다. 또한 생활의 편의를 위해 가정용 태양광이 시공되어 있어 전기료 절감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었으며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고요. 하수 종말 처리장까지 연결되어 있어 위생과 편의성 면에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주택이었습니다. 이렇듯 관리 상태, 구조, 조망까지 두루 섭렵한 현 매물에 대한 매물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구이면 덕천리에 위치한 이번 매물은요. 대지면적 730제곱 221평, 연면적 144.64제곱 43.7평으로 방 4개와 욕실 3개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거실 기준 방향은 남향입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이시고요. 하수 종말 처리장이 연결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가정용 태양광이 시공되어 있어 전기세 절감에 큰 효과를 보고 계시고요. 모든 방에서 view를 만끽할 수 있는 포베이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시공했고요. 2018년 12월 17일 사용 승인이 난 이제 7년 차의 주택입니다. 목구조로는 특이하게 내진 설계를 적용한 건강을 생각하면서 안전에 신경 쓴 주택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택의 매매 가격입니다. 기존 5억 5천만 원인 매매가액에서요. 6천만 원을 감액하여 매매가 4억 9천만 원입니다. 간혹 영상을 접하시고요. 중개인과 동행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방문하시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꼭 저희 꽃길 부동산과 함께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꽃길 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 꽃길에 큰 응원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늘 고맙습니다.